자, 현 시각이 열 시 삼십팔 분입니다. 오늘 아침에 기세 좋게 강세 보였던 증시가 지금은 거꾸로 조정을, 조정을 받고 있기도 하고, 코스피가, 코스닥 같은 경우는 아니면 상승폭을 줄고 있습니다. 아침 주가가 사십사 포인트나 위로 올라갔었는데, 아, 지금은 사 포인트. 이거 이렇게 하니까 이 앞에, 아, 여기 요날이네요. 요날. 요날 기억나네요. 요날. 요날. 아, 목요일이었죠. 아, 목요일날. 아침에 주가가 사십 포인트 이상 올라가더니 뒤에 가서 사십 포인트를 말아먹은 이날. 그죠? 그대로. 우리 그때 아침 시가와 시가 위에서 매도 때리는 방법이 여기에 방법이다라는 말씀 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러면 왜 이 주가는 위에서 올라가다 조정받고 있을까 했을 때는, 첫 번째는 먼저 오늘 주가가 올라가, 아침에 올라갔던 배경을 먼저 분석을 해줘야 됩니다. 자, 얘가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얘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 그랬죠. 하나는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게 중방 패턴이죠. 이 중방 패턴이라는 것은 주가가 골드 다음에 데드를 줬을 때 직전 저점이 오면 주가가 뜨는 걸 중방 직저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 지난 금요일날 주가가 급락을 줬을 때 여기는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매도였는데 여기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올라갈 때는 이게, 이게 반동을 주-, 줬지만 이게 올라갈 때는 아직까지 의미 있는 반등이 아니다. 그래서 매도였고요. 그죠? 어제는 매도 그러듯이 또 거꾸로 얘가 투매는 자제하고 했다는 이유가 중방 패턴일 때는 얘가 이런 모습을 주기 때문에 이 주가의 흐름을 보면 직전 저점에서 뜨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역시 환율의 문제 있었죠. 여러분 아, 알겠지만 영국의 소위 감세안 얘기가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전 세계가 또 한번 패닉에 젖어 들어갔었죠. 아, 참 영국이 그렇다는 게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그런데 역, 영국은 물론 지금도 기축통화국 중에 하나지만은 정말 해가 지지 않는 나라. 그리고 달러 이전에 대영 제국 넘버원이었죠. 하지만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천구백사십사 년 브레튼 우즈 협약을 중심으로 해서 영국의 파운드화 쪽에서 달러 쪽으로 무게중심이 이동하게 되죠. 어쨌든 이 요게 들어주면서 어떤 위기국면 조금씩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러면서 또 하나 같이 나왔던 것이 소위 미 국채 수익률이 어, 밑으로 어, 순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 주요한 원인이었죠. 그죠? 여기 지금 보시면은 어, 순간적으로 얘가 사, 사 점 영도 돌파하고 올라갔었죠. 어우, 그죠? 어. 근데 지금은 이제 좀 밑으로 내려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 그 다음에 이 년물 잠깐 볼까요? 이 년물은 어, 뭐 지금도 여전히 사 콤마를 보여주고 있는데 얘는 지금 어디까지 갔느냐? 사 점 삼도 넘어갔었죠. 사 점 삼도 넘어갔다가 지금 이제 사 콤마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위로 급등했던 이 국채 수익률이 밑으로 조정받는 것이 첫 번째 이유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시장을 보시면은 오늘 아침에 우리가 올라갔던 배경을 보면은 미국 시장이 좋았죠. 오늘. 그 올라간 배경은 뭐냐면 어제 샘프 총재가 했던 얘기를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시장이 발작하지 않도록 금리를 인상을 하면서 가파르게 왔던 부분들이 있는데, 아, 시장이 어떤 최근에 나타났던 현상을 보면 전 세계 글로벌 마켓 시장이 금융시장이 붕괴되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그러한 영향을 안 받도록 얘를 부드럽게 할 것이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또 호주에서 요번에, 요번에도 빅 스텝일 거야 라고 했는데 호주에서 영 점 이오 베이비 스텝을 했거든요. 야, 이게 그러면 요번에 연준도 그러한 베이비 스텝을 받는 거 아니야? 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주가가 위로 올라간 겁니다. 특히 유엔에서 미국의 금리 인상에 대해서 우려를 표했다고 했죠. 여러분들 어제 제가 방송할 때 여러분들이 중요한 키포인트가 있었는데 이걸 기억하시는 모르겠어요. 연준이 타겟팅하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건 기본적으로 두 가지를 타겟으로 합니다. 하나는 연준은 물가가 중요하죠. 어느 나라 중앙이든 간에 물가 안정이 중요하잖아요. 소위 이름하여 employee targeting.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고용, 아, employee targeting. 아. 그러면 미국 고용이 어쨌든 단단하다는 거죠. 뭐 오늘 뭐 졸트 보고서다 뭐다 그래서 아, 일부 약간 둔화되는 모습이지만 리쇼어링 계속해서 되고 있고, 여러분 마이크론 같은 경우도 저 어딥니까? 뉴욕 북부 지역에다가 아, 돈 들여서 공장 짓는다고 얘기가 나올 정도로 거기 또 외국 기업체들도 미국에서 물건을 만들어야 되지만은 그래야지만 물건에서 미국에서 물건 팔 때 혜택을 받을 수 있고 팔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미국은 고용이 나빠지면서 갑자기 확 떨어진 게 아니죠. 왜냐하면 우리가 완전 고용을 사 점 영이라고 하고 지금 미국의 고용이 삼 점 칠인데 이게 높아진다고 한들 이 사 점 영을 넘진 않는다는 거죠. 현재 상태에서. 그럼 고용이 양호하기 때문에 얘들은 물가를 잡기 위해서 계속해서 금융정책을 긴축으로 가져갈 가능성은 여전히 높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것만 보면은 아, 얘들이 긴축 가져가겠어? 고용이 이렇게 탄탄한데? 그런데 한 가지가 더 있다 했습니다. 뭐가? 이머전시, 비상사태가 있다 했습니다. 그 비상사태가 뭐냐? 미국은 살고 나머지는 다 죽일 셈이냐라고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유엔에서 경고하고 나선 게 그거인 거죠. 글로벌 금융 시스템이 만약에 마비될 지경에 이르면 얘들도 금융에 자유롭지 않다는 겁니다. 하지만 내놓는 연준 인사보다 내놓는 얘기, 얘기를 보십시오. 미국, 미국이 가장 중요하고 미국이 우선한다. 그건 물론 당연하겠죠. 어느 나라나. 하지만 미국은 다른 글로벌 마켓을 볼 때는 좀 다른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만약에 미국이 미국만을 중심으로 한다면 미국 갖고 있는 혜택을 내놔야 되지 않을까요? 그 혜택이 뭔데요? 기축통화국이요. 여러분들 미국의 달러는 전 세계 기축통화의 마켓 쉐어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냥 얘들은 물, 무슨 물건을 사고 싶다면 종이하고 잉크만 있으면은 얘들은 얼마든지 살 수, 살 수 있는 이런 부를 누리고 있습니다. 미국은. 그러면 여기에 따른 의무도 따라지지, 따라, 따르지 않을까요? 전 세계에 있는 그 제조업체들을 미국이 끌고 들어오는 리쇼어링 정책과 그 다음에 미국 자국주의 우선 정책 때문에 할 수 없이 이렇게 표현하기 뭐하지만 정말 개 끌려가듯이 끌려가고 있습니다. 물건 팔기 위해서는. 물론 그 원인 빌미는 중국이 그 빌미를 제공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예전에는 그래도 우리가 글로벌 마켓을 봐가면서 미국 금리 올리더라도 전 세계 글로벌 시장이 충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봐가면서 하겠다 이런 멘트가 있었는데 최근에 연순, 죄송합니다. 이렇게 연순, 연준 작자마다 내놓은 얘기들은 미국 우선한다. 근데 그 이면에는 뭐가 있을까요? 이 앞에 지인제가 있잖아요. 제레미 시겔 교수의 얘기대로 이 앞에 인플레를 너무나 가볍게 봐서 계속해서 일시적이다 일시적이다 해서 자기들이 늦게 대응해서 이 나타났던 어마어마한 이 인플레이션의 거대한 파고를 전부 다 외국에 떠넘기는 꼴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금리를 얘들은 달러가 강세현상을 보면 물가가 안정되고 상대적으로 그렇죠. 음. 그리고 얘들은 일자리를 끌고 오니까 이 고용이니 뭐니 이게 튼튼하고, 야 우리가 고용이 튼튼하고 어 우리가 일단 지금 당장 물가를 잡는 것이 우선하니까 금리 올리겠다. 이해는 간다는 거죠. 근데 다음 멘트가 너무나 위험한 멘트였다는 거죠. 그렇게 올린 금리를 당분간 만약에 인플레이션 잡힌다 하더라도 그 자리로 켰다. 그러면 이 그렇게 올린 이 금리를 이 높은 고금리 상태에 놔두면 다른 나라를 어떻게 하라고요? 과연 이렇게 됐을 때 이게 이데올로기적인 개념으로 어, 야 그래도 우리가 미국, 미국이 하는 건 따라가야 돼. 물론 따라가야죠. 왜냐면 안보가 거기 걸려있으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일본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는 일본이나 핵이 없잖아요. 독일도 마찬가지죠. 이런 나라들은 핵이 없잖아요. 어, 따라가야죠. 유럽 국가들도. 하지만 따라갈 때 어떤 기분일까요? 아니 앞에서 좀 주변도 좀 어? 아니 좀 먹을 것도 좀 어떻게 보면 먹고 살 것도 좀 나눠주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얘들이 자국 중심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물론 트럼프 때부터 이런 그 상황이 특히 심해졌는데 그 이전부터 이미 그런 것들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누가 경고가 나선 겁니까? 오죽하면 유엔까지 경고가 나섰겠습니까? 미국이요, 제발 그러지 말라고. 글쎄요, 이게 얼마나 통할까요? 음, 아, 참 씁쓸합니다.
예. 우리가 그렇다고 안보가 걸렸는데 중국을 따라갈 수도 없고 러시아를 따라갈 수도 없고, 그죠? 최근에 저쪽 북쪽에서는 계속, 계속 팡팡 쏴대는데 결국은 안보 때문에 미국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그렇게 해서 죽나 경기로 죽나 다른 나라들 지금 너무나 위험하다는 거죠. 음. 요번에 여러분들 어, 외부에서 나타나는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위기, 이런 부분들이 어, 조금 미국을 자극해서 아, 금리 인상에 대한 속도를 늦추지 않겠다는 기대감이 있다는 거죠. 그게 오늘 미국 시장에 올라갔던 가장 큰 배경은 바로 그 배경이다 라는 겁니다. 일단 물론 첫 번째는 아까 얘기했던 대로 주가 올라간 배경은 바로 영국의 감산 일부 철회 속에서 아, 국채 금리 가격이 하락하고 파운드가 다소 안정적인 모습을 준 것이 첫 번째 부분이고요. 음. 하지만 내면 이건 뭐 영국에 대한 얘기는 저건 호재는 아니죠. 돌발 악재로 나왔던 것이 돌발 악재가 없어진 것뿐이지 저거 자체가 호재는 아닙니다. 그죠? 악재가 다만 제거된 부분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어, 나머지 부분들 찾아야 되는데 역시 어, 두 번째 중요한 것은 아까 했던 대로 아, 연준은 이게 중요한 겁니다. 고용, 어, 물가, 음. 근데 이거 갖고는 얘들이 완화로 돌아갈 가능성은 없는 거죠. 근데 이머전시, 그게 뭔데요? 글로벌 금융 시스템이 붕괴될 조짐을 줬을 때 얘들이 이걸 간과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근데 최근에 영국의 파운드화도 어, 결국 해프닝으로 끝나는 모습이지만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또 일부 어, 글로벌 은행 쪽에서 일부 문제가 터지는 모습들도 나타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아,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긍정적인 내용으로 작용한 것은 아, 호주 은행에서 베이비 스텝 영 점 오가 아니라 어, baby, baby step으로 기준금리를 올렸다. 야, 그럼 혹시 미국도 그렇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들이 이게 나온 겁니다. 여기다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샘프, 아, 샘프 연은 총재가 씨엔엔과 인터뷰에서 어, 인플레이션은 음, 뭐, 뭐 당연히 많은 고통을 초래하고 이거를 극복하려면 추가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 아, 그 맞죠? 맞는 얘기입니다. 아, 다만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뭐 얘들 이런 얘기하는 거 뭐 다 마찬가지인데요. 다만 이제 얼마나 부드럽게 금리 인상을 가져가냐 할 때는 아, 좀 고통이 덜 동반되도록 좀 완만하게 가져갔다 이런 발언들. 이것도 봐야죠. 근데 어차피 뭐 다, 다 자국 중심이지 이걸 뭐라고 얘기할 아, 부분들은 없다라는 부분들입니다. 아, 그런 부분 때문에 얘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럼 이제 미국은 어떻게 될까요? 얘가 기초 분석상 <clears throat> 일반적일 때는 우리 저희 진돗개형이죠. 얘가 일반적일 때는 얘는 여기서 두드맞습니다. 그죠? 아, 일 번 여기서 두드맞습니다. 이십일선 근처에서 얘가 두드맞죠? 그 다음에 얘가 세력형일 때는 넥라인이, 넥라인이 여기가 매물권입니다. 아. 여기 올라갈 때 여기 넥라인도 돌파했었죠. 그죠? 얘가 여기, 이게 얘가 여기. 근데 오늘 미국의 선물 지수를 보면은 얘가 지금 여기서 두드맞고 있습니다. 이십 선을 저항으로 해서 두드맞고 있죠. 그죠? 아, 얘가. 왜냐면 이게 뭐냐면, 야, 이거 연준이 금, 금융 긴축을 뒤로 처리할 거 아니야? 라는 기대감이, 아, 뭐라고 표현할까? 너무 빨리 나타나는 기대감이 아니냐? 라는 분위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얘는 기초 분석상 얘가 저항이어도요, 요게 지가 되는 걸 봐야 됩니다. 됐죠? 요게 요 밑에 내려갈 때는 요건 같이 봐야 됩니다. 어차피. 자, 그럼 이제 우리나라 시장을 볼게요. 지금 얘는 올라가다 둘 맞고 있는데 이미 얘는 지금 선물은 아, 살짝 마이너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얘는 지금 왜 얘가 조정받고 있냐 할 때는, 자, 또 여러분들 잊어버렸을까봐 얘는 올라가도 반등 파동입니다. 항상 추세와 파동을 구별해야 됩니다. 투자자들이 많이 깨지는 이유가 이게 작년 유월 달에, 작년 유월, 유월 달에 삼천삼백십육 서부터 음, 주가가 거의 천 포인트 정도 빠지고 일 년 이상 빠졌을 때 많은 사람은 어디에 속았을까요? 왔다 갔다 하는 여기에 속은 거죠. 골대는 밑에 있는 거거든요. 축구 선수가 공을 몰고 갈 때 직선으로 몰고 갑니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어, 속임수 죽여서 그 파동 속임수에 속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올라가도 반등 파동이지 반전은 아닌 거죠. 다만 얘는 말씀드렸던 대로 과매도 국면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우리가 매수해서 수익을 챙길 수 있었듯이 여기서 매수해서 올라갈 때 챙기는. 근데 이제 저희가 스물일곱 개를 내보냈는데 스물일곱 개가 모두 다 성공했습니다. 워렌 버핏 레코드가. 예. 요게 올라갈 때. 예. 전 종목이 성공한 거죠. 음. 얘는 이게 많이 빠진 건 맞는데 그건 바닥 중이라고 하지 바닥이 되려면 얘는 A, B, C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최소한 얘는 이십 선이 쌍바닥 이상의 모양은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의 모습 보면 아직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얘가 완벽한 모습을 주려면은 얘는 요번 달에 발의 방향은 위에 있는 건 좋아요. 얘가 시가 대비 위에 있는 건 좋은데 얘는 워-, 아침에 월초 대비 위와 이십 선 위에 올라가야 얘가 올킬이 됩니다. 이게 아직 얘는 하나, 이게 혼조죠. 여기 위에 글도 혼조라고 써있죠. 얘가 지금 아직까지 혼조 국면에 놓여졌다는 겁니다. 이게 왔다 갔다. 그래서 얘가 반등 다음 반등을 줄 때 어떤 모습을 줄 것이냐 할 때는 보세요. 얘가 이 정도의 모습을 주면서 올라가는 이런 파동을 줄 때는 분봉이 상방을 줘야 된다고 그랬죠. 이게 N자. 얘는 N자는 아니잖아요. 보세요. 얘는 어차피 올라가도 두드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N자가 아니니까. 요게 N자가 아니니까 얘는 어차피 올라가도 두드려 맞습니다. 그러면 향후 포인트는 뭘까요? 얘가 내려갔을 때 삼십이, 이십이 얘가 얘는 어차피 올라가도 꺾게 되는 거고 꺾였다가 N자가 나오는가 여부가 매우 중요하다. 다만 저게 나와도 저것은 반등 파동이지 얘가 추세가 도는 건 아니다. 그래서 얘는 올라갈 때 여전히 매물이 있고요. 어, 그죠? 아침에 얘는 올라가도 여전히 매물이 있고요. 그래서 모바일 같은 경우 아침에 인버스는 그대로 두고 레버리지는 올라갈 때 매도 전략 사이클을 했던 것도 바로 그런 이유가 되겠고요. 다만 얘가 내려갔다가 이십이 상방을 주는가 여부를 보자. 즉 얘는 약간 혼조에 있다. 올라갈 때 이십이 저항이지만 내려갈 때 오일선 지지가 있는 혼조 구간권대에서 움직일 수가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매매 전략을 구사하는 게 좋습니다. 아, 그런 가운데서 어, 지금 종목군단들은 월초 대비 강했던 종목군단들을 명단을 보고 계셨다가 얘가 지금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렇게요. 예. 그래도 얘는 지금 올라가다가 많이 밀리는데 저희가 아침에 관심 좀 내보는 종목은 이거 회원님용이거든요. 굉장히 좋네요. 어, 한미글로벌. 이건 뭐 네옴시티 연결된 종목이죠. 이런 것들은 어, 여러분들이 번개 차트를 보고 얘가 얘 늘었다가 육십이 올라가든지 아니면 외봉으로 조정받을 때 쏘든지 가장 편한 건 마이너스 때 분할 매수하든지 이러면 되겠네요. 얘들도 보면 얘가 이렇게 마이너스 들어오죠. 이렇게. 얘들 다 실적 관련된 종목이기도 하거든요. 어, 이 중에서 특히 이제 실적 종목, 좋은 종목군 특히 보시면 되겠고요. 그린케미칼도 아, 모양이 좋았네요. 그죠? 내가 실적이 좋은 것들, 내가 그다음에 재료 내용을 품고 있는 것들, 요런 내용들은 요게 마이너스 때 관심 갖고 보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종목군들도 여기 지금 보시면 얘가 이제 어제 올라갈 때 저희가 공개 강의하고 있었죠. 아침 시가와 시가 육에서 반 타자가 때려주고 오늘도 보면 얘가 좀 올라갔었죠. 이렇게요. 아, 얘가 이렇게. 아, 그죠? 요들 종목군들, 이 요 종목군들과 요, 요거 두 개 여기 넣, 넣을 테니까요. 여기 캡처해서 보십시오. 여기 있는 종목은 전부 다 실적이 좋은 종목군들이고요. 여기 이제 새로이 요번 달에 월초 대비 가격 올라간 종목이니까 이들 종목군 중에서 마이너스 종목군들 하락을 줄 때 분할 매수 공략하는 매매 플레이를 선별적으로 구사하시면 되겠습니다. 결론. 여러분들 지금의 장은 아, 많이 빠져서 빠진 것 때문에 들어주는 반등 파동이에요. 추세가 아니에요. 아직은. 이 얘가 얘가 최소한 반등 다음 반등을 주려면 코스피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이게 N자를 줘야 돼요. 이 그림은 누구도 여러분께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림없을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얘도. 특히 얘도 아침 올라갈 때 얘도 매도 때려드렸죠?
얘도 왜냐면 이게 N자가 아닌 거야. 얘가 이게 일봉에서 나오면 대박. 보세요. 이게 일봉에서 나오면 대박. 이 N자가. 이게 일봉에서 이렇게 나오면 대박. 이건 대박입니다. 이건. 어. 그리고 얘가 분봉에서 여기 나와야 얘가 반등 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많이 빠져서 들어주는 반등이지 아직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이유가 그겁니다. 그래서 지금 체크포인트는 분봉의 상방이 체크포인트다. 어. 그러니까 얘는 올라갈 때는 매물이 있는 이유가 중방이니까 그냥 못 가잖아요. 올라갈 때 매물이 있는 이유가 중방이니까 올라갈 때 매물이 있고, 그 다음에 기초적으로 봤을 때 항상 얘를 미선물을 꼭 보시죠. 이게 얘가 장중 싱크로율이 무려 팔십 퍼센트입니다. 얘가 여기 이십 선의 저항을 받기 때문에 얘가 둘 맞는 이유는 이 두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얘가 내려갈 때는 이제 밑에서 중요한 것은 얘도 오일선, 얘도 오일선의 지지 여부를 보는 겁니다. 얘가. 다만 지금 얘는 여전히 위에서는 매물의 소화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아직은 공격적인 매매가 아닙니다. 그리고 얘가 올라가도요. 한번 보세요. 얘가 올라가도 얘가 일봉으로 볼게요. 얘가 지금 올라가도 얘는 가짜 바닥이죠. 낮아지는 빨강이잖아요. 무슨인지 알아두시죠. 얘가 이렇게 보시면은 빨강을 더해 볼게요. 여기 덧셈 음, 칠할게요. 얘가 보면은 이게 엉덩이가 낮아 있잖아요. 이렇게요. 얘가 또 이렇게 저점을 껴가서 엉덩이가 낮아 있으니까 얘는 가바닥이잖아요. 가짜 빨강, 낮아지는 빨강이잖아요. 가짜 빨강. 가짜 빨강은 가바닥이에요. 얘도 가짜 빨강. 이게 가짜, 가바닥이 되니까 가짜 빨강, 가바닥. 가짜 빨강, 가바닥. 올라갈 때 여전히 리스크 관리 같습니다. 다만 얘가 또 거꾸로, 얘가 이제 올라갈 때 못 때리고 또 내려갈 때 투매하지 마십시오. 어. 아셨죠? 자, 구독 알람 해놓으시고요. 계속 반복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진짜 이 장이 왔을 때, 여러분 이 장이 내려갈 때 쩔어서, 내려갈 때 쩔어서 올라갈 때 또 못합니다. 이 올라갈 때 해야 되거든요. 미리 지금부터 얘를 공부해놔야 다음이 하락장이어도 안 당하고 올라갈 때 먹을 수가 있습니다. 구독 알람 해놓으시고요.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